스미스, 와와와. 어? 저건 뭐지? 레인보우프렌즈 새로운 괴물이 나타났나봐. 스미스 도망가자. <laughs> 무지개 다 그렸다. <laughs>
아, 야, 이 멧돼지! 아, 무지개 이 회색 이런 게 어딨어?
아니, 내가 좋아하는 색이라서 넣은 거야.
아이, 바보야. 무지개는 무지개 색깔대로만 넣었어야지. 이 가운데 회색 때문에 무지개가 하나도 안 이쁘잖아.
아니, 됐어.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아니, 방해하지 마.
아이,
저리. 아우, 뭘 그런 거 가지고 싸워.
아이, 푸르미가 말도 안 되는 걸 우기면서 그리니까 그렇지. 아, 맞다. 엄마, 나 핸드폰 바꿔줘.
아니, 잘 되는 핸드폰 놔두고 왜 바꿔줘?
아, 친구들이 나만 아이폰 아니라고 무시하잖아. 아, 나도 아이폰 쓰고 싶어.
핸드폰이 통화랑 문자만 되면 되지. 그게 뭐가 중요해?
아, 애들이 자기들이랑 다르다고 비교한단 말이야. 아, 나만 다른 거란 말이야. 어?
다를 수도 있지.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푸딩이 너 핸드폰 없다고 비교당하고 싶어?
아,
핸드폰 없어지기 전에 조용해.
알았어.
스미스! 어? 파리 스미스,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뭐? 너는 여름에 활동하는 곤충이라고 친구들이 무시한다고? 아, 감히 우리 파리 스미스를 무시한다고? 이 녀석들 안 되겠어. 내가 아주 혼내줄 거야. 와와와와. 네가 우리 스미스 괴롭혔어? 아니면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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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에이, 진짜 스미스를 왜 괴롭혀? 그리고 키머리 너는 몸집도 제일 크면서 네가 말렸어야지. 같이 놀리면 어떡해? 니네 한 번만 더 우리 스미스 괴롭히면 내가 이거 쏴버린다. 조심해. 와와와와.
어? 여달은 뭐 하고 있어?
아, 곤충 친구들이 우리 스미스 무시한다길래 혼내주고 있었어. 와와와와.
어? 스미스를 무시한다고? 아, 친구끼리 잘 지내야지.
그니까 불쌍한 우리 파리 스미스. 스미스 기분 풀어. 내가 음식물 쓰레기 줄게. 오, 기분 풀렸어. 아, 그럼 먹으러 가자. 와와와와와.
곤충들끼리도 서로 무시하는구나. 신기하네.
스미스, 와와와. 어, 저건 뭐지? 레인보우프렌즈 새로운 괴물이 나타났나봐. 스미스 도망가자.
잠깐, 파리다.
스미스 조심해. 와와와와.
너 곤충 친구들을 데리고 다니네. 해치려는 거 아니야. 그냥 파리랑 놀려고 하는 거였어.
뭐야, 레인보우 괴물치고 너무 착한데? 아니야, 그래도 저번에 옐로우처럼 반전이 있을 수도 있어. 스미스, 빨리 방으로 도망가자.
얘들아, 큰일 났어.
왜 그래, 여다름?
왜 그래, 여다름? 레인보우 새로운 괴물 그레이가 나타났다고. 와와와.
새로운 괴물?
어떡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엄청 착하던데. 와와와.
에이, 그때 옐로우한테 당해서 이제 안 믿을 거야.
그러면 새로운 그레이를 잡으러 가자.
그럴까? 나가보자. 어? 그레이가 어딨어?
이상하다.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와와와.
니들 혹시 그레이 못 봤어?
방금까지 여기 있다가 나는 방에 들어가서 그 후로 못 봤어.
그레이가 지금 도망쳐 나왔어.
그래도 그레이는 엄청 착하던데 다시 돌아오겠지. 와와와.
그레이는 곤충과 섞인 레인보우 괴물이기 때문에 지금은 순하더라도 번데기를 지나서 완전 무시무시한 괴물로 바뀌어.
어떡해. 와와와와.
그레이를 유인해서 이 창고에 넣어줘. 내가 그레이를 데리러 올게.
알겠어.
알겠어.
그레이! 여기 있어?
그레이! 아, 여긴 당연히 없겠지.
아까 곤충에서 시작된 괴물이라고 했으니까 흙에 있나? 그레이도 여기 있어. 와와와. 그레이다. 와와와.
어?
여다름, 아까는 착하게 생겼다면서.
아, 그러기엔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아까 분명히 내가 봤던 모습은 착했던 모습인데 지금은 얼굴이 좀 달라졌어. 무서워졌다고. 와와와. 그럼 아까 레드 말대로
착했던 그레이에서 무서운 그레이로 성장했나 봐.
<laughs> 니들 여기 있었구나. 다들 이 집에 놀러오는 이유가 있었군.
아이, 너까지 놀러오면 어떡해?
그래, 무서운데.
니네도 나 무시하는 거야? 예전부터 내가 무지개색이 아니라고 레인보우프렌즈 친구들이 나를 무시했었어. 나는 맨날 소외당하고 혼자 보냈지. 그래서 내가 더 무서운 괴물이 될 수 있었던 거야. <laughs>
그레이, 네가 무서워진 건 애들이 안 놀아주고 따돌려서 그런 거야?
그래, 그래서 나도 다른 레인보우 괴물들처럼 똑같이 니네랑 게임을 해볼 거야. 애들이 하는 건 나도 안 할 순 없지. 미션을 줄게.
미션?
미션?
내가 좋아하는 물건 세 가지를 찾아서 가져오면 돼. 다들 잘 찾아보라고.
그레이가 좋아하는 물건이 뭘까?
미션 말고 그러면 벌레 잡는 스프레이 들고 다니면서 협박해볼까? 그럼 아마도 그레이가 더 화나서 우리한테 달려들 거야. 와와와.
우리 집에 남는 사과 없나? 가끔 사과에서 벌레 같은 거 나오잖아.
우리 집에 남는 음식 없어. 내가 다 먹거든. <laughs>
역시 멧돼지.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와와와와와.
이쯤이면 미션을 다 했으려나? 어? 저건 뭐지? 내가 좋아하는 벌레다. 어? 내가 좋아하는 파리다. 아까 진짜로 만져보고 싶었는데.
스미스 지금이야, 나와! 와와와!
파리! 파리!
레드! 레드!
그레이를 잡은 거야. 좋았어. 고마워. 늦기 전에 잡아서 별일 없을 거야. 다 니들 덕분이야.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스미스, 네가 우리를 구해줬어. 와와와.
푸름아, 다시 보니까 이 무지개에 회색 있는 것도 이쁜 것 같아.
어, 진짜?
응, 나는 원래는 이 무지개 색깔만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그레이를 보면서 느꼈어. 어떤 색깔이든 어떤 친구든 무시하지 않기로.
어, 나도! <laughs> 오빠도 그럼 하나 그려줄까?
까?
어.